안녕하세요. 인큐티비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주행 날씨입니다. 오늘의 날씨 소식 전해주시죠.
네, 금요일 아침 어제보다 포근합니다. 서울을 비롯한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영상권을 보이면서 어제보다 5도에서 10도 이상이 높습니다. 아침 기온은 갈수록 오르겠습니다. 3일절인 내일은 5도, 휴일은 7도로 예년보다 크게 온화하겠고요. 일요일 전국에 비가 눈이 내리면서 다시 찬바람이 내려오겠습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충청과 일부 남부 내륙 곳곳에 산발적으로 약한 비구름이 지나고 있습니다. 오전까지 대부분 1mm 안팎의 적은 비가 이어지겠고 호남 지역은 5mm 미만의 비가 예상됩니다. 서울은 오전까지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을 보면 하늘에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후부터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고 중부지방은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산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아침 기온 보시면 서울과 대전 3도, 부산은 7도로 전날보다 2에서 6도가량 높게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12도, 광주와 부산 15도, 경주와 울산 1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기온이 오르면서 강과 호수의 얼음이 녹고 지반이 약해질 위험이 있습니다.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영동 지역을 중심으로는 수요일까지 눈이 길게 이어지겠는데요. 습하고 무거운 눈이 최고 50cm 예보됐습니다. 안전사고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안전운전, 양보운전, 배려운전, 방어운전 하시겠다면 구독으로 채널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